저희가 말씀드린 내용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됩니다. 서울전화 이일이팔 삼팔공이 번, 서울전화 이일이팔 삼팔공이 번으로 전화나 문자 메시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유재성 대표님이 선정해 주신 그 부동산 현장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재성 대표님이 선정해 주신 현장 X-RAY, 강동구 천호동에 위치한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강동구 천호동 도시형 생활주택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바로 오 호선과 팔 호선이 지나는 천호역입니다. 도보로 약 이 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역세권에 위치해 있다 보니 유동인구도 많고 수요도 풍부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대표님, 천호동은 어떤 곳인가요?
네, 뭐 천호동은 이제 명실상부한 그렇죠. 서울 강동구 강남 사구 그렇죠. 여기에 대표 상권이 자리한 곳이 되겠습니다. 주변으로 이제 대형마트가 있고 뭐 백화점, 영화관, 대학병원, 네, 편의시설 너무나 잘 갖춰져 있고요. 여기다 천호동 이제 로데오거리 이쪽은 최신 트렌드 정말 젊은 인구들이 계속 모이는 그런 다양한 쇼핑시설들이 입점돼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천호동은 이렇게 발달된 주변 상권과 함께 올림픽공원, 광나루 한강공원 등 쾌적한 녹지 환경 또한 조성되어 있습니다. 주거환경 인프라가 풍부한 강동구 천호동의 도시형 생활주택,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네, 이제는 뭐 강남 사구라고 <laughs> 불리고 있습니다. 강동구죠. 강동구에서도 이 천호동이 아주 중심 자리를 든든하게 버텨주고 있는데요. 자, 천호동, 어, 이 도시형 생활주택 보겠습니다. 천호역 인근으로 가거든요. 자, 먼저 그럼 개요부터 좀 봐주실까요?
자, 뭐 제가 늘 역세권 강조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천호동 안에서도 가장 핵심이 천호역이 되겠죠. 네, 이 천호역이 바로 오 호선하고 이제 팔 호선 이제 더블 역세권이 되겠는데, 사실 오 호선 같은 경우에는 뭐 시내까지 쭉 가는 거고요. 그렇죠? 팔 호선 같은 경우에는 잠실로 이제 쭉 가는 바로 여기에서 도보로 이 분 거리. 네, 정말 나오자마자 내 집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그 건물 사진을 한번 보면은요. 지금 이렇게 대로변에 정말 야 정말 짱짱하게 그렇습니다. 백팔십이 세대로 해서 그것도 복층으로 우리가 아주 층고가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집이 개-, 정말 뭐 이렇게 정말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이유가 저 집에서요 실제로 한강이 보인다는 거예요. <laughs> 네, 한강 조망권을 갖고 있는. 자, 그런데 이게 한강만 보여서 뭐 제가 말씀드린 게 아니라, 자, 안으로 들어가 보면 이렇습니다. 자, 지금 일 층 같은 경우는 요렇게 그렇죠. 뭐 저렇게 소파 있고 뭐 티비도 보고 뭐 요리도 하고 뭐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 뭐 다 갖춰져 있잖아요. <laughs> 자, 그런데 위에 저 보시면 또 야, 복층 침실이 따로 되어 있는, 그러니까 생활 공간과 저런 침실 공간이 따로 되어 있는 복층형 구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복층형으로 층고 시원시원하게 높아지는 곳입니다. 여기서 이십 층까지 쭉 올라가는 그런 건물인데요. 자, 무엇보다도 안에 완벽한 옵션들, 게다가 신축으로 지금 지어지고 있는 곳이니까 앞으로 오, 새로 지어졌을 때 이 내부 인테리어들 굉장히 궁금해지기도 하면서 기대도 많이 됩니다. 거기다가 사실은 계속 말씀을 해주셨지만 천호역에서 걸어서 이 분이 걸릴까 말까예요. 정말 가깝다는 사실입니다. 그 입지 여건 조금 더 저 자세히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입지 여건 조금 더 설명을 해주시죠.
자, 뭐 진짜 우리 일 인 가구들도 저런 한강 가까이 살고 싶어 하지 않겠습니까? 뭐 정말 아파트 사시는 분들만 강남 안에서 저런 한강변 쪽에 살고 싶은 게 아니거든요. 자, 뭐 한강 쪽 지금 이십억, 삼십억 들어갈 수 없으면 사실 일 인 가구들이 뭐, 네, 또 들어갈 이유도 없는 거죠. <laughs> 자, 그런 측면에서 자, 한강 바로 저 지금 물줄기 보이는 게 저기 바로 한강이거든요. 그러니까 한강 지금 바로 옆에 저 천호역이 보이잖아요. 자, 저 천호역에서 지금 고덕역까지가 지금 이제 세정거장이에요. 그러니까 저 고덕역까지 지금 이제 오 호선 또 더, 더 연장이 되죠. 자, 고덕 비즈밸리라고 해서 이제 저쪽으로 많은 일자리들이 들어오고 있고, 자, 아래쪽으로는 또 강남 쪽으로 이제 내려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잠실까지 또 딱 세정거장이에요. 자, 그러면 뭐 고덕 일자리, 잠실 일자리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저렇게 좀 녹색으로 표시된 것들이 다 이제 녹지가 되겠는데, 자, 광나루 한강공원 있죠. 길동 자연생태공원 있죠. 올림픽공원 있죠. 야, 정말 이런 곳이 없습니다. 정말, 야, 정말 너무너무 이제 살기 좋은 그런 입지가 되겠는데요. 자, 조금 더 개발 호재들을 좀 자세히 한번 제가 살펴드리면은, 자, 일단 강동 첨단 업무지구 쪽에 그렇죠. 지금 뭐 서울 시내 안에서 유일하게 지금 그린벨트를 해제를 해서 사 차 산업 쪽에 일자리를 키우고 있는 곳이 바로 강동 첨단 업무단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많은 일자리들이 지금 모여들고 있고요. 자, 바로 그 옆에 있는 게 뭐냐면 강동 엔지니어링 이제 복합단지라는 곳인데요. 자, 이미 삼성 엔지니어링이 저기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삼성물산도 지금 저쪽으로 들어갔고, 지금 많은 지금 삼성 쪽 계열사들이 또 들어오고 있고, 그 이외에도 또 많이 들어오고 있는, 결국은 일자리가 계속 늘어나는 곳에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것뿐만이 아니겠습니다. 아까 그 보셨던 지금 고덕 상업 업무 복합단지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렸던 바로 저 위에 있잖아요. 자, 이케아라는 지금 대형 유통단지가 들어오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관심을, 지금 고덕 쪽 아파트가 계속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 것도 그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고덕 쪽에 많은 수요도 볼 수 있는 그런 입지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가장 이제 큰 게 잠실 종합운동장 쪽에 지금 아까 말씀드린 세정거장 바로 거기잖아요. 자, 지금 마이스 산업단지라고 해서 지금 그 잠실 쪽뿐만 아니라 지금 또 왼쪽에 저 지금 보이고 계시지만 국제교류 복합지구라고 해서 영동대로 지하공간 통합개발, 지티엑스 A 노선, 지티엑스 C 노선, 케이티엑스 위례 신사선, 이 호선, 구 호선 야, 정말 네. 위는 완전히 정말 그 공원이 되고 아래쪽은 야구장 삼십 개 규모의 거대 지금 지하도시가 되는 건데, 자, 또 하나가 지금 바로 그 옆에 현대글로벌 빌센터라고 해서 지금 백오 층에 오백육십구 미터에서 지금 어마어마한, 그렇죠. 지금 현대자동차 본사 계열사 다 들어온 거예요. 이미 지금 잠실에는 제일롯데월드, 그렇죠. 지금 이미 백이십삼 층 가장 지금 국내 최고층 빌딩이 되겠습니다. 삼성 에스디에스도 있는 곳이죠. 자, 어쨌든 이 많은 수혜들을 이 호선 세정거장 타고 그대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것뿐만이 아니겠습니다. 자, 천호역 주변도요. 지금 천호 뉴타운이라고 해서 지금 우리가 집장촌 개발들 용산에서 보셨죠. 청량리에서도 보셨죠. 이게 지금 천호역 주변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렇게 육삼 빌딩만한 거 지금 주상복합으로 해서 사십 층짜리가 지금 네 개 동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호역도 엄청나게 계속 번화해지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네, 강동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실제로 이 친구 몸값도 치솟고 있다는 거죠. 자, 지금 환경 보니까 어, 그럴 수밖에 없겠네 라는 생각이 드는 게요. 한강도 지금 가까워요. 천호역 지금 초역세권이죠. 바로 옆에 지금 로데오 거리 있습니다. 먹고 마시고 쇼핑하시고 다 하시면 될 텐데 여기다가 개발 호재들이 어우, 일자리가 엄청 늘어납니다. 지금 뭐 강동 첨단 업무지구 엔지니어링 복합단지 여기에다가 뭐 상업 업무 고등 뭐예요? 고등 상업 업무 복합단지 뭐 쏟아지고 있으니까요. 당연히 이 기대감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고요. 자, 지금 그럼 살펴드리는 이 강동구 천호동의 도시형 생활주택 가격 어떤지 마지막으로 가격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가격도 말씀해 주시죠.
자, 뭐 내가 일 인 가구인데 한강변이라고 이십억, 삼십억이면 어렵잖아요. <laughs> 맞습니다. 자, 그렇지만 정말 기회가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뭐 강남 사구 쪽에 큰 거는 투자를 못 하더라도 이렇게 소형 주택들은 쉽게 투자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금액대가 정말 좋습니다. 이억에서 지금 이억 천만 원 정도 되는데 지금 뭐 이쪽에 전세가가 지금 일억 팔천오백에서 일억 구천오백, 거의 이억 가까이 됩니다. 그러니까 약 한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 정말 소액을 가지고 또 투자를 할 수가 있겠고, 자, 월세인 경우에도 보통 막 칠십오에서 팔십오 정도 한 팔십만 원 가까이 되니까 수익률까지도 높은 그런 도시형 생활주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